서울 양재천변에 자리 잡은 청담공원 묘지. 벚꽃 나무들이 봄바람에 하얗게 흩날리는 이곳에서 한 마리의 진돗개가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었다. 주민들은 그를 충성이라 불렀다. 단순해 보이는 이름이지만 그 안에는 충성심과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한 깊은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다. 매일 아침 첫 햇살이 나무들 사이로 스며들 때면 충성이는 특별한 묘비 옆에 앉아 있었다. 그의 깊고 갈색인 눈동자는 마치 비밀을 지키고 있는 듯 묘비에서 떨어지지 않았다. 근처 가락시장의 상인들이 종종 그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곤 했지만 충성이는 그저 마지못해 받아먹을 뿐 자리를 떠나는 법이 없었다. 서울의 습한 공기 속에서 봉은사의 종소리가 멀리서 울려 퍼졌다. 도시의 바쁜 일상과 오토바이 소리가 뒤섞였지만 이 묘지의 한 구석에서는 시간이 멈춘 듯했다. 충성이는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고 구름이 하늘을 스쳐 지나가고 벚꽃잎이 부드럽게 그의 주위로 떨어졌다. 묘지 관리인인 김 할아버지는 여러 번 충성이를 자신의 청담동 집으로 데려가려 했지만 개는 항상 묘지로 돌아왔다. 이상한 점은 충성이가 그 특정 묘에 누구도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었다. 보통 온순한 진돗개와는 달리 누군가 접근하려 하면 으르렁거리며 경고했다. 근처 청담초등학교 아이들은 멀리서 서서 그들만의 귀신 이야기를 속삭였지만 동네 어른들은 충성이를 다른 눈으로 바라봤다. 그들은 충성이의 눈에서 깊은 슬픔과 끝없는 기다림을 읽어냈다. 서울대학교 학생인 미나는 수업을 마치고 종종 청담공원 묘지에 들러 할머니 묘소를 찾곤 했다. 봄비가 부슬부슬 내리던 어느 날 미나는 해질 무렵 충성이의 야윈 모습에 주목했다. 한때 잘 관리되었을 황금빛 털은 이제 지저분해졌고 갈비뼈가 훤히 들여다 보였다. 충성이의 눈은 여전히 충성심으로 빛났지만 지친 기색이 역력했다. 미나가 가까이 다가가려 하자 충성이는 작게 으르렁거렸다. 그것은 마치 보이지 않는 경계선을 상기시키는 듯했다. 미나는 은행나무가 늘어선 길을 따라 김 할아버지의 작은 관리사무소로 향했다. 30년 넘게 이곳에서 일해온 김 할아버지의 사무실에선 익숙한 향나무 향이 났고 벽에 걸린 오래된 사진들이 묘지의 역사를 말해주고 있었다. 할아버지, 저 개가 걱정돼요. 미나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강남 일대의 다른 유기견들과는 달라 보여요. 김 할아버지는 잠시 침묵하다 담뱃대에 불을 붙였다. 그의 깊은 눈빛이 창밖으로 향했다. 그곳에선 목련꽃잎들이 봄바람에 흩날리고 있었다. 아가야, 이 묘지에는 우리의 평범한 이해를 넘어서는 일들이 있단다. 그가 말했다.
저 개는 자신의 목숨보다 더 중요한 무언가를 지키고 있는 거야. 진실을 밝히기로 결심한 미나와 김 할아버지는 함께 그 수수께끼 같은 묘로 향했다. 멀리서 조계사의 종소리가 울려 퍼지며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예고하는 듯했다. 그들이 묘에 다가갈수록 청담공원의 공기는 그 어느 때보다 무거워졌다. 충성이는 몸을 곧추 세우고 목에 털을 세웠다. 그의 눈빛은 마치 고대 전사가 신성한 사원을 지키는 듯한 경계심으로 가득 찼다. 오래된 은행나무들 사이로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은 마치 영혼들의 속삭임 같은 섬뜩한 소리를 만들어냈다. 오랜 경험을 가진 김 할아버지도 뭔가 특별한 것을 느꼈다. 그는 많은 기이한 일들을 목격해왔지만 충성이의 행동은 그 어떤 설명으로도 부족했다. 그가 더 가까이 다가가려 하자 충성이의 목에서 깊은 으르렁거림이 새어나왔다. 그 소리는 고요한 묘지를 울리며 퍼져나갔다. 그때 근처 삼청동의 한 오래된 찻집에서 흘러나오는 라디오 소리가 들려왔다. 뉴스에서는 오래된 사건이 재조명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었다. 미나는 본능적으로 뭔가 이상함을 느끼고 종로 경찰서에 전화를 걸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인사동 쪽에서 들려왔고 곧 정태호와 김지연 형사가 나타났다. 그들이 가까이 오자 충성이는 더욱 격렬하게 짖기 시작했다. 이제 그의 짖음은 단순한 경고가 아닌 절박한 도움 요청 같았다. 이 무덤 안에 뭔가 있어요. 정 형사가 이끼 낀 비석과 개를 번갈아 보며 말했다. 그리고 이 개가 그 비밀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청담공원 묘지에 경찰이 출동했다는 소식은 삽시간에 강남 일대로 퍼져나갔다. 압구정동에서 청담동까지 사람들은 모여 이야기꽃을 피웠다. 천년 역사를 자랑하는 서울의 좁은 골목길을 한겨울 북서풍이 휘몰아치듯 소문이 퍼져나갔다. 호기심 많은 군중들이 경찰이 친 폴리스 라인 뒤에 모여들었다. 해질 무렵의 햇살이 벚꽃 나무 사이로 비쳐 긴 그림자를 만들어냈다. 근처에서 오미자차를 파는 할머니 한 분이 이 무덤에 얽힌 귀신 이야기가 예전부터 전해 내려왔다고 말했다. 내가 젊었을 적에 말이야. 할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 근처에 떠도는 영혼들 얘기가 많았지. 정 형사와 김 형사는 무덤 앞에 서서 의미심장한 눈빛을 교환했다. 그들은 많은 사건을 다뤄왔지만 이렇게 기이한 상황은 처음이었다. 순찰차에서 흘러나오는 라디오에서는 무덤을 파기 위한 법적 절차에 대한 정보가 들려왔다. 충성이는 여전히 그 자리를 지키고 서 있었다.
황혼 속에서 그의 야윈 몸에서 신비한 빛이 감도는 듯했다. 마치 그가 어떤 성스러운 임무를 띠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법원의 허가가 필요해요. 김 형사가 봉은사의 종소리처럼 깊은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제 직감으로는 우리가 곧 발견하게 될 것들이 서울을 뒤흔들 것 같아요. 긴장감 넘치는 기다림 끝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발굴 허가가 내려왔다. 경찰차의 불빛이 짙은 서울의 밤을 밝히며 오래된 묘지를 비췄고 묘비들 위로 기이한 그림자를 만들어냈다. 조용한 밤 공기를 가르며 삽질 소리와 일꾼들의 거친 숨소리가 들려왔다. 충성이는 옆에 서서 불안한 눈빛으로 지켜보고 있었다. 한삽 한삽 땅이 파여갈 때마다 마치 운명의 막이 조금씩 열리는 듯했다. 관이 모습을 드러냈을 때 주변에서 일제히 숨을 들이쉬는 소리가 들렸다. 하지만 관 안은 텅 비어 있었다. 시신은커녕 어떤 물건의 흔적도 없었다. 축축한 흙과 썩은 나무 냄새가 주변 묘지의 향냄새와 뒤섞여 으스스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말도 안 돼, 정 형사가 놀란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기록상으로는 이곳이 강남 대화재 때 돌아가신 박 회장님의 무덤인데. 미나는 김 할아버지 옆에 서서 낡은 스웨터를 꼭 쥐었다. 그녀는 어렸을 때 들었던 그 끔찍한 화재 이야기를 떠올렸다. 당시 강남 전체를 뒤흔들었던 사건이었다. 그런데 관이 비어 있다면 박 회장님은 어디로 간 걸까요? 충성이가 갑자기 고개를 들어 묘지 입구 쪽을 바라보았다. 마치 누군가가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듯한 모습이었다. 조계사의 종이 자정을 알리는 12번의 종소리를 울렸다. 이것은 더 큰 미스터리의 시작에 불과했다. 첫 새벽빛이 오래된 나무들 사이로 스며들 무렵 수사팀은 박 회장의 가족이 살던 청담동 자택으로 향했다. 프랑스풍의 우아한 2층 주택은 세월의 흔적이 역력했다. 박 회장의 부인 이영숙 여사가 눈가에 주름을 더 깊게 하며 그들을 맞이했다. 작은 응접실에는 오래된 가족 사진들이 걸려 있었고 익숙한 향나무 향과 갓 우린 국화차 향이 공간을 채웠다. 이 여사는 낡은 등나무 의자에 앉아 빈 무덤 소식을 듣고 충격에 빠졌다. 말도 안 돼요. 그녀가 속삭이듯 말했다. 그날 화재를 직접 봤어요. 시커먼 연기가 하늘까지 치솟았고 그들은 시신을 식별할 수 없다고 했어요.
이영숙 여사의 목소리가 떨렸다. 박 회장의 장남 박준호는 창가에 서서 멍하니 바깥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의 눈빛과 자세에서 뭔가 불안한 기운이 느껴졌고 형사들의 시선을 피하는 듯했다. 아버지는? 준호가 망설이며 말을 이었다. 마지막 며칠 동안 매우 이상하셨어요. 항상 서재문을 잠그고 계셨고 한밤중에 자주 전화를 받으셨죠. 김 형사가 주의 깊게 메모를 하는 동안 정 형사는 계속해서 방안을 살폈다. 제단 위에는 박 회장의 사진이 놓여 있었고 그 옆에는 낡은 회사 장부가 있었다. 단서들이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는 것 같았지만 여전히 안개 속에 가려진 듯했다. 갑자기 멀리서 충성이의 짖는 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아직 밝혀지지 않은 비밀을 상기시키는 듯했다. 해가 질 무렵 정 형사와 김 형사는 종로 경찰서로 돌아왔다. 그들의 머릿속은 새로 얻은 정보들로 가득 찼다. 좁은 사무실에서는 진한 커피향과 오래된 서류 냄새가 뒤섞여 있었다. 사건 해결을 위해 밤을 새우는 그들에게 익숙한 냄새였다. 김 형사가 컴퓨터 앞에 앉아 전자기록들을 살펴보다 갑자기 소리쳤다. 형사님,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박 회장님의 휴대폰이 화재 이후에도 계속 사용된 기록이 있어요. 정 형사는 놀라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그게 무슨 소리야? 그들은 함께 통화 기록을 살펴보았다. 실제로 박 회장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진 날 이후에도 그의 번호로 여러 통의 전화가 걸려 있었다. 모두 가족이나 회사 동료들의 연락처가 아닌 알 수 없는 번호들이었다. 한편 청담공원 묘지에서는 충성이가 여전히 빈 무덤 옆을 지키고 있었다. 그의 눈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비밀이 담겨 있는 듯했다. 김 할아버지가 약간의 음식을 가져다주며 충성이를 어루만졌다. 넌 뭔가를 알고 있지, 그렇지? 할아버지가 충성이에게 속삭였다. 네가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경찰서로 돌아온 정 형사는 수사를 확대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소방서 동료들에게 연락해 화재 당시의 모든 기록을 다시 검토해 줄 것을 요청했다. 또한 박 회장의 시신이 안치되었다고 알려진 서울대병원 측에도 연락을 취했다. 밤이 깊어갈수록 의문은 더욱 깊어졌다. 누가 박 회장의 전화를 사용한 것일까? 만약 그가 아직 살아있다면 왜 죽은 척한 것일까? 이 미스터리들은 마치 서울의 좁은 골목길처럼 서로 얽혀있는 듯했다. 다음 날 아침, 아직 이른 새벽녘 안개가 북촌 한옥마을의 기와지붕을 덮고 있을 때 정 형사와 김 형사는 다시 박 회장의 자택을 찾았다. 이영숙 여사의 허락을 받아 2층의 서재를 수색하기 시작했다.
모든 것이 박 회장이 살아있을 때 그대로였다. 오래된 책과 먹물 냄새가 공기 중에 감돌았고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이었다. 김 형사가 조심스럽게 책들을 넘기는 동안 정 형사는 오래된 흑단 책상의 서랍들을 꼼꼼히 살폈다. 갑자기 바닥에 나무 판자를 움직이자 작은 딸깍 소리가 들렸다. 정 형사는 무릎을 꿇고 조심스럽게 판자를 들어올렸다. 그 아래에는 작은 공간이 있었고 그곳에 오래된 일기장 하나가 숨겨져 있었다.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펼치자 박 회장의 흘려 쓴 글씨가 나타났다. 그의 가장 은밀한 생각들이 페이지마다 가득했다. 정 형사는 읽으면 읽을수록 등골이 서늘해졌다. 마지막 페이지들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다. 나는 끔찍한 사실을 발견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 이럴 줄이야. 어떻게 해야 하나? 말을 하면 가족이 위험에 처할 것이고 침묵하면 내 양심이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마지막 페이지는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급하게 쓴 듯했다. 그들이 내가 알고 있다는 걸 알아버렸다. 이제 선택의 여지가 없다. 이렇게 할 수밖에. 일기의 마지막 날짜는 화재가 일어나기 바로 전날이었다. 정 형사와 김 형사는 의미심장한 눈빛을 교환했다. 퍼즐의 중요한 조각을 찾은 것 같았지만 동시에 더 많은 의문이 생겨났다. 박 회장은 무엇을 발견한 것일까? 그가 말한 가장 가까운 사람은 누구였을까? 그리고 화재는 정말 사고였을까? 그들이 집을 나설 때 멀리서 조계사의 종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곧 밝혀질 어두운 비밀들에 대한 경고 같았다. 해질녘 인사동의 한 전통찻집에서 정 형사와 김 형사는 박 회장의 일기에서 얻은 정보를 분석하고 있었다. 은은한 국화차 향기와 백범 김구의 글씨가 새겨진 족자가 걸린 아늑한 공간에서 그들은 사건의 실마리를 찾으려 노력했다. 박 회장님이 회사와 관련된 뭔가를 발견한 걸까요? 김 형사가 창밖으로 분주히 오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물었다. 정 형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일기장을 다시 펼쳤다. 그럴 수 있어. 하지만 그가 말한 가장 가까운 사람이 누구인지가 관건이야. 그들은 박 회장 가족의 사업활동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다. 몇 번의 전화와 데이터베이스 검색 끝에 그들은 박준호의 회사와 관련된 수상한 거래 내역들을 발견했다. 여기 봐요. 김 형사가 휴대폰 화면을 가리키며 말했다. 박 회장님이 사라지기 몇 달 전부터 해외의 익명 계좌로 거액이 이체됐어요.
정 형사의 눈썹이 찌푸려졌다. 퍼즐의 조각들이 서서히 맞춰지는 듯했다. 만약 박 회장님이 아들의 비자금 조성을 알아냈다면 그것이 그가 죽음을 위장한 이유가 될 수 있겠군. 김 형사가 말을 이었다. 큰 수수께끼를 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 순간 청담공원 묘지에서 충성이가 갑자기 고개를 들었다. 귀를 쫑긋 세우고 마치 멀리서 무언가를 듣고 있는 듯했다. 자갈길을 따라 조용히 걸어오는 발자국 소리가 들렸고 어스름한 빛 속에서 한 사람의 실루엣이 나타났다. 충성이는 오랜만에 꼬리를 흔들며 흥분한 모습을 보였다. 신비한 인물이 무덤 앞에 멈춰섰다. 그의 눈에는 깊은 감정이 서려 있었다. 착한 녀석, 날 기다려줘서 고마워. 그가 쉰 목소리로 속삭였다. 저녁 노을이 그의 얼굴을 비추자 그동안 죽은 줄로만 알았던 박 회장의 모습이 드러났다. 다음 날 아침 서울 강남경찰서의 조사실에서 박준호가 정 형사와 김 형사 앞에 앉아 있었다. 형광등 불빛이 그의 긴장된 얼굴에 날카로운 그림자를 드리웠다. 여름철 소나기 전의 무거운 공기처럼 방 안의 분위기는 무거웠다. 박준호 씨, 정 형사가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다. 화재가 일어나기 전 아버님의 행동에 대해 모두 말씀해 주시겠어요? 준호는 잠시 침묵을 지켰다. 그의 손이 테이블 위에서 불안하게 꼼지락거렸다. 마침내 그가 고개를 들었을 때 그의 눈에는 내적 갈등이 역력했다. 아버지는 마지막 몇 달 동안 많이 변하셨어요. 항상 불안해하셨고 서재에 틀어박혀 계셨죠. 김 형사가 꼼꼼히 메모를 하는 동안 정 형사가 다시 물었다. 혹시 아버님이 어떤 위협에 대해 말씀하신 적은 없나요? 준호는 고개를 저었지만 그의 몸짓에서 뭔가 숨기는 듯한 기색이 역력했다. 아니요, 아무 말씀도 없으셨어요. 갑자기 조사실 문이 열리며 동료 형사가 급하게 들어왔다. 어젯밤 청담공원 묘지에서 박 회장으로 보이는 남자를 목격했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순간 방안이 얼어붙은 듯 조용해졌다. 준호가 벌떡 일어나 얼굴이 창백해졌다. 말도 안 돼요. 아버지는 돌아가셨다고요? 정 형사와 김 형사는 의미심장한 눈빛을 교환했다. 이것이 사건의 중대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직감했다. 즉시 확인해봐야겠어. 정 형사가 지시를 내렸다.
그들이 경찰서를 나설 때 멀리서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곧 일어날 사건을 예고하는 듯했다. 정 형사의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으로 가득 찼다. 만약 박 회장이 정말 살아있다면 왜 그동안 숨어 있었을까? 그리고 그의 출현이 준호의 수상한 거래와 어떤 관련이 있을까? 그들이 청담공원에 도착했을 때 묘지는 여전히 고요했지만 공기 중에는 뭔가 다른 것이 감돌고 있었다. 마치 오랫동안 숨겨져 있던 비밀들이 드디어 밝혀질 준비를 하고 있는 듯했다. 정 형사와 김 형사가 묘지로 들어서자 이상한 정적이 그들을 감쌌다. 오래된 느티나무들이 바람에 살랑거리며 마치 과거의 속삭임 같은 섬뜩한 소리를 냈다. 충성이는 여전히 빈 무덤 옆에 앉아 있었지만 그의 눈빛에는 뭔가 다른 것이 있었다. 저기 봐요? 김 형사가 충성이 옆을 가리켰다. 개 옆에는 오래되어 색이 바랜 갈색 스카프가 놓여 있었다. 저건 원래 없었던 거예요. 정 형사가 조심스럽게 스카프를 집어들었다. 박 회장이 즐겨 피우던 담배 한라산 특유의 향이 느껴졌다. 그가 여기 있었군요. 그가 속삭였다. 등줄기로 한기가 흘렀다. 그들은 묘지를 수색하기 위해 나누어졌다. 김 형사는 오래된 묘들 쪽으로, 정 형사는 입구 근처의 관리사무소 쪽으로 향했다. 사무소에 가까워질 때 안에서 가벼운 소음이 들렸다. 정 형사는 발걸음을 멈추고 총을 꺼냈다. 조심스럽게 문을 열자 어스름한 빛 속에서 한 남자가 오래된 나무 상자를 뒤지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꼼짝 마, 정 형사가 소리쳤다. 그 남자가 천천히 일어나 돌아섰다. 그 순간 정 형사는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의 앞에 서 있는 것은 분명 나이 들고 지친 모습이었지만 틀림없는 박 회장이었다. 이 순간을 위해 너무 오래 기다렸습니다. 박 회장이 감정에 복받쳐 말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어요. 정 형사는 총을 내리며 이 믿기 힘든 상황을 받아들이려 노력했다. 박 회장님, 모든 것을 설명해 주셔야 합니다. 박 회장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에는 결연한 의지가 빛났다. 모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안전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우리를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이 사무소를 나설 때 충성이의 짖는 소리가 어둠 속에서 경고하듯 울려 퍼졌다. 나무들 사이로 검은 그림자가 순식간에 스쳐 지나갔다. 추격이 시작되었고 그와 함께 오랫동안 묻혀있던 비밀들이 마침내 세상에 드러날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다. 초승달이 오래된 느티나무 가지 사이로 희미한 빛을 비추는 가운데 정 형사, 김 형사, 그리고 박 회장은 서둘러 강남의 좁은 골목길을 빠져나갔다.
그들의 급한 발걸음 소리가 오토바이 엔진 소음, 그리고 늦은 밤 해장국을 끓이는 식당의 소리와 뒤섞여 천년고도 서울의 독특한 야간 교향곡을 만들어냈다. 그들은 인사동의 한 작은 한옥에서 멈췄다. 담쟁이 넝쿨과 화분에 가려진 이 집은 마치 세상에서 숨어있는 듯했다. 박 회장이 떨리는 손으로 열쇠를 꺼내 오래된 나무문을 열었다. 안으로 들어서자 작은 방이 나타났다. 단촐한 가구와 책상, 그리고 서류와 책으로 가득 찬 책장이 있었다. 여기가 제가 그동안 숨어 지냈던 곳입니다. 박 회장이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그의 눈에는 피로와 결의가 동시에 서려 있었다. 회사에 대한 끔찍한 진실을 알게 된 후 저에겐 다른 선택이 없었습니다. 박 회장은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다. 화재가 일어나기 몇 달 전 그는 우연히 자신의 회사가 거대한 범죄 조직의 자금 세탁에 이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작전의 주모자가 다름 아닌 그의 장남 준호라는 사실이었다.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박 회장이 목이 메어 말했다. 내가 그토록 사랑하고 신뢰했던 아들이 어떻게 이런 일을 저지를 수 있었는지. 정 형사와 김 형사는 충격에 빠져 이 폭로를 듣고 있었다. 그럼 화재는요? 김 형사가 눈을 크게 뜨고 물었다. 박 회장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얼굴에 고통스러운 표정이 스쳤다. 그것이 제가 탈출하고 가족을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제가 화재로 죽었다고 믿도록 연출했죠. 갑자기 밖에서 무언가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다. 정 형사가 재빨리 총을 꺼내들었고 김 형사는 박 회장을 보호하려 몸을 움직였다. 방 안에 긴장감이 감돌았다. 오직 그들의 빠른 심장 박동 소리만이 좁은 공간에 울려 퍼졌다. 우리 당장 여기를 떠나야 합니다. 정 형사가 속삭였다. 그의 눈은 여전히 창문을 주시하고 있었다. 누군가 우리를 쫓아온 것 같아요. 그들이 떠날 준비를 하는 동안 박 회장은 서둘러 책상 서랍에서 USB를 꺼냈다. 이것이 제가 모은 모든 증거입니다. 그가 말했다. 이걸로 조직의 모든 활동을 밝힐 수 있을 겁니다. 그들은 조용히 집을 빠져나와 밤거리로 섞여 들어갔다. 앞으로 큰 대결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 채.